누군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다. 마음도 버틸 땅이 필요해. 오늘 이 작은 하트집의 기초를 놓으며 그 말의 의미를 알게 되었다. 너무 오랫동안 혼자 버텨온 마음도 이제야 쉬어갈 자리가 생긴 것 같다. 빨간 벽을 쌓아 올릴 때마다 오래된 기억이 함께 쌓이는 느낌이었다. 이 하트 모양은 그 사람이 가장 좋아하던 모습이었다. 이런 집이면 마음이 조금은 편해질 것 같아. 그렇게 말하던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하다. 나는 창문틀을 조심히 끼웠다. 약간 기운 틀을 보며 생각했다. 마음도 원래는 이렇게 조금씩 기울어지며 자라는 게 아닐까 하고. 그래서 벽을 더 단단하게 붙잡았다. 이 집만큼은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면서 문틀을 달며 속삭였다. 여기 네가 쉬어갈 자리가 있어. 문틀을 떼어내자 텅 빈 자리만 남았다. 그 문은 한 번도 열리지 못한 문이었다. 그래서 더 천천히 계단을 단단하게 만들었다. 네가 여기 있었다면 이 계단을 가볍게 오를 수 있었을까? 초록 지붕에 뼈대를 올리자 오래된 마음 위로 작은 희망이 얹히는 듯했다. 벽을 매끈하게 다듬으며 문득 생각했다. 상처 난 벽은 이렇게 고칠 수 있는데 왜 사람의 상처는 이렇게 오래 아플까? 빨간색을 다시 입히자 마음 한구석이 조금 따뜻해졌다. 새로 칠해진 계단은 마치 그 사람이 지나온 회색 날들을 닮아 있었다. 그날들을 대신 감싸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. 초록 지붕과 작은 문이 자리를 찾자 이 집도 숨을 쉬기 시작했다. 마음속 깊은 곳에 남은 그 사람의 자리도 이렇게 완성되었다. 이 작은 하트집이 그 사람에게 닿을 수 있기를.